성주군은 삼십 일 청렴 캠페인 및 청렴 오피스 현판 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반부패 청렴주간 시작을 알리는 첫날 행사로 군청 직원들과 함께하는 청렴 나누기 캠페인, 군민들이 참여하는 온라인 청렴 실천 릴레이 챌린지, 청렴문화 확산의 첫걸음 청렴 오피스 현판 제막식이 진행됐습니다. 직원 청렴의식 고취 및 청렴문화 확산을 위한 청렴 나누기 캠페인에서 이병환 군수, 서정찬 부군수 등 관계 공무원들은 활기차게 출근하는 직원과 국민들을 대상으로 청렴 홍보물 및 청렴 떡을 전달하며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병환 성주군수는 군민과 공직자가 함께 청렴의 의미를 되새겨보고 생활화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며 공정하고 투명한 공직 문화 확립을 통해 청렴 생태계가 뿌리내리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